만나보셨고요. 이번에는 특별히 오늘을 위해 출연을 결심하신 분들이세요. 저희 어르신 성경 모임 팀인데요. 우리 꽃다운 언니들이 정말 있는 힘 다 짜내서 열심히 아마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. 네, 지금 우리 언니들이 입장하고 계세요. 여러분들 우리 따뜻한 사랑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네, 한복도 어쩜 저렇게 곱게 차려입고 오셨는지. 아우, 아이고, 아유, 좋아요, 좋아요. 그런 거 다 좋아해요. 엉덩이 막 흔들고 이런 거. 좋습니다. <laughs> 자, 예. 어머나, 친구들아, 저 빨간 옷 입은 분은 누구실까? 저 산타 할아버지 아니야? 진짜? 아, 그렇구나. 자, 우리 언니들 준비되셨어요? 아이, 소리가 작아요. 준비되셨어요? 네, 우리 산타 할아버지 준비됐어요? 산타! 되셨어요? 네, 좋습니다. 우리 특별 출연해주신 어르신 성경 모임 잘하시라고 우리 한 번 더 박수 보내주십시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하나 내 잠바, 내 잠바. 윤희야, 거기 뒤에 내 잠바 좀 꺼내줘.
박수.
이 자리 내 거.
자, 여러분 이제 우리 언니들께서 다시 한번 이 곡에 맞춰서 노래를 율동을 하실 건데요. 우리 형제자매 여러분들께서는 아리랑 곡에 맞춰서 아리랑 가사에 맞춰서 노래를 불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 번 더 귀한 무대 감상하시겠습니다. 아리랑 여러분, 잘하신 만큼 박수 다시 한번 주세요. 얼만큼 잘하셨나요? 아우, 좋습니다. 자, 언니들 이대로 보내드릴 수 없어요. 뭐 신나게 우리 한번 몸 풀어야지. 그러죠, 그러죠. 좋습니다. 마음의 준비하셨구나. 하셨네? 좋아요. 자, 우리 이번에 이걸로 야가다. 우리 좀 더 하겠다. 그래서 제가 좀 우리 어머님들, 언니, 예쁜 꽃다운 언니들 좀 더 실력 발휘하시라고 음악을 또 준비했습니다. 자, 음악에 한번 몸을 바꿔보시고요. 여러분들은 박수와 함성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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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예! 오빠 한번 밀어봐. 자, 자. 믿어, 믿어. 예! 예! 오! 아이, 허리 조심하셔요! 허리 조심해! 아이고, 걱정됩니다. 어? 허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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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. 아이고, 예, 예. 몸살 나실라. 아, 예, 예. 아니, 제가 음악을 더 들었다가는 탈나실 것 같아. 몸살 나실 것 같아서 이쯤 했습니다. 자, 우리 어머님들께 그리고 신부님, 신녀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자, 가시는 길이 어둡습니다. 조심히 천천히 내려가시기 바랍니다. 아이고, 나 허리 걱정돼. 어떡해요? 괜찮으셔요? 아이고, 예. 아이고, 너무 아름다우시죠? 예, 인생을 정말 즐겁게 행복하게 사시는 분이세요. 자, 그러면 우리 계속 다음 무대 이어가도록 할까요? 대답이 없네? 저 그냥 갈까요? 야, 이거 저 언니들만 보시고 저를 안 봐주시는군요. 자, 다음 구역은요, 7구역이 준비를 하고 있어요. 7구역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만요. 벨리 댄스란 이런 것이다. 우리가 정녕 벨리 댄스가 무엇인지 너희들에게 보여주마. 이렇게 큰 소리를 쳤어요. 저는 특별히 우리 형제님들 벨리 의상이 참 기대가 되는데 궁금하니까 우리 좀 빨리 만나볼까요? 네. 들어와!